네, 여기는 지금 나주타올 생산 공장이고요. 지금 현재 우리 에코, 지금 에코가 생산 파트에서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에코는 수건 기본적인 거 만들고 있고, 우리 덕순이는 수건에 지금 장식을 달고 있어요. 네, 이빨로 물어 뜯으면 끝이 인디안 숄처럼 이렇게 흩어져서 나오는데 굉장히 또 인기가 많아서 먼저 우리 에코가 수건을 반듯하게 제작해서 컨베이어 벨트를 통해서 덕순이한테 넘기면 덕순이가 수건의 끝 부분을 저렇게 이빨로 뜯어서 예쁜 쇼를 만들어줍니다. 네, 그렇게 해서 작업이 되고, 작업이 되면 이렇게 맥스가 이제 옆방으로 넘기면 샤넬, 특급 디자이너 샤넬이 최종적으로 수건에 수를 놓습니다. 보시면 샤넬 보면 앞발로 꼭 붙잡고 침을 붙여가면서 수를 놓고 있어요. 로고를 받고 있죠. 샤넬이라고. 그래야 정품으로 인정될 수 있어요. 지금 견습생 루시가 와서 자기도 지금 빨리 지금 배우고 싶지만 샤넬이 안 가르쳐줘요. 왜냐하면 자기 노하우를 후배한테 알려주면 자기가 또 언제 쫓겨날지 모르니까 절대 안 알려줘요. 우리 루시는 옆에서 <laughs> 심부름만 하고 구경만 해요. <laughs> 네, 우리 샤넬 나주타올 지금 현재 이태리 명품 의류 브랜드죠. 네, 샤넬로부터 공식 라이센스 계약 합의를 해서 지금 나주 공장에서 지금 명품 타올 지금 제작하고 있고요. 지금 주문이 폭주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 판매 시스템이 어느 정도 구축이 되면 나주 홈쇼핑에 정식으로 론칭해서 대박 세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공장에서 지금 이렇게 일하다가 이렇게 장난치면 안 되는데, 네, 뭐 근무 시간에서 1시간씩 빼겠습니다. 이렇게 일 안 하고 장난치고 하면 안 되죠. 생산에 차질이 생겨요. 네. 적당한 휴식은 생산성 향상에 도움이 되겠지만, 이런 식의 막무가내식 장난은 생산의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한편 지금 현재 최종 작업을 완성시키는 우리 샤넬 파트에서는 지금 루시가 자기도 하고 싶다 하는 거를 샤넬이 절대 지금 알려주기 싫다고 지금 으릉대고 있어요. <laughs> 루시, 너 그러다 너 샤넬한테 혼난다 너. <laughs> 네, 이상으로 나주타올 제작 현장 스케치로 담아봤습니다. 네, 오늘 타올 생산량은 한 10개 정도 지금 계획을 잡고 있어요. 네, 한편 구찌는 <laughs> 구찌는 신입사원인데 <laughs> 지금 생산 파트에 아예 가지도 못하고 좀 구석에서 <laughs> 견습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열심히 작업하고 있는 우리 아가들 너무 잘하고 있어요. 덕순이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